한국에서 가까운 중국 산동성에 태산이 있다. 태산은 중국의 오 대 악산 중에서도 으뜸인 오악독존이라 하여 예로부터 역대 황제들이 하늘의 뜻을 받드는 봉선제를 올리는 신성한 장소라고 한다. 중국의 황제들은 대묘에서 첫 제를 올리는 것을 시작으로 태산에 올랐다고 한다.
저 끝이 태산인가 보네.
네. 멋있다.
대묘에는 눈을 감고 돌 주위를 돌아 마주선 나무의 옹이를 만지면 복이 들어온다는 돌과 나무가 있었다.
이게 배꼽이야?
어, 그런가 봐.
여보, 우리 복 넣자.
어.
자, 복!
어.
<laughs> 어.
그래, 자기도 뭐. 유미 씨, 우리 사진 좀.
제가 찍어드릴까요?
어머, 한국 분이시네요?
네.
어, 유미 씨, 같이 사진 찍자.
아, 얼른 와요.
외국에서 만나면 서로 반가운 한국 사람들. 저마다 태산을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
어때, 여보? 괜찮아?
오, 멋있다.
<laughs> 자기는 멋져?
어. 응. 어, 유미 씨, 일로 와서 사진 찍자.
정말 괜찮아요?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어딘지 쓸쓸해 보여.
그러게, 혼자라 그런가?
음. 어머, 여기서 또 뵙네요.
어, 그러게요.
어.
<laughs> 마침 잘 됐어요. 혼자 오신 거 맞죠? 아, 저희 사진 한 장 같이 찍어요.
동어좌에서 잠깐이지만 황제와 황후가 되어보는 것도 색다른 재미다. 여자는 대묘를 지나 본격적인 태산 등반에 오른다. 태산의 관문인 천외천에서는 웅장한 당현종의 행차도 석판과 태산에 올랐던 열두 명의 황제를 상징하는 용주가 사람들을 맞이한다. 셔틀버스 정류장인 중천문 입구에서 내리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계단으로 오르는 십팔 반 코스와 정상부 입구인 남천문까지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케이블카를 선택할 수 있다.
그 길의 끝인 산 정상부에는 중국인들의 이상향인 천국의 거리 천가와 도교와 유교에서 신성시하는 사당들이 중국 전역에서 몰려드는 성지순례자들을 맞이하고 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공자묘다. 중국 산동성 출신인 공자는 이곳 태산에서 유학을 창시했다. 때문에 태산은 산악 가운데 공자라 불리고 공자는 성인 중에 태산이라 이른다. 태산에서도 유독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 벽화사다. 벽화사는 태산 일반 서민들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사당이다. 특히 자식을 점지해준다는 송자신의 사당 앞에는 아이 갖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의 행렬이 끊임없이 이어진다. 여러 가지 얼굴을 지니고 있는 태산의 정상에 오르면 도교의 최고신을 모신 옥황묘가 있다.
여긴 옥황상제를 모시는 곳이래요.
그럼 여기서도 소원을 빌어봐야겠네요.
중국에 천하절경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태산을 오악의 독존이라 받들고 신성시하는 것은 태산이야말로 사람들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는 유일한 산이라는 믿음 때문이 아닐까.
태산은 참 품이 넓은 것 같아요.
네?
불교, 유교, 도교 세 가지 종교를 다 품고 있잖아요.
그렇네요. 믿음에 따라 각각 소원을 빌 수 있어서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나 봐요.
서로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염원하며 하루 해가 저물어 간다.